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 첫 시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노래하며 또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으로 은혜를 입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예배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강물이 우리 안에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린 헌금 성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로 감사헌금으로 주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드리오니 주님, 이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온전한 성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라고 하면 참 어감이 좋지 않습니까? 성도. 네, 우리는 이제 교회에 나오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집사 직분을 받지 않으셨다거나 혹은 이제 집사님인지 혹은 뭐 권사님이신지 잘 모를 때에도 혹은 이제 전체 이제 회중을 다 대할 때도 성도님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저는 많은 직분들 가운데서도 그래도 이 성도라는 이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성도. 네. 우리가 자주 쓰는 이 성도라는 단어는요, 이제 헬라어에서 파생이 되었습니다. 헬라어에서 구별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사용되는 단어에서 나왔는데요. 그래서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께 헌신되었다는 점에서 구별된 사람들이란 뜻으로 이제 성도라고 불렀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세상에 살고 있더라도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성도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다면요, 구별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성도와 성도가 아닌 사람은 어떻게 구별이 될 수 있을까요? 애석하게도 우리의 겉모습이 우리가 성도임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우리의 겉모습으로 구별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성도가 성도다워지는 방법, 다시 말해 성도가 성도로서 온전해지는 방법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는 온전이라는 단어가 두 번 등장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단어는요, 두 단어가 다른 단어예요. 본문 십이 절에 온전하여지도록 이라는 이 십이 절, 십이 절의 온전이라는 단어는 온전해질 수 있도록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있는 온전입니다. 그러니까 과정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고요. 십삼 절의 온전은 완벽하다는 뜻의 의미로서 쓰인 온전입니다. 어, 쉽게 말하면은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노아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비교해 본다면은 노아는 이 십삼 절에 등장하는 완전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온전한이라는 것은 우리가 비록 완전하지는 않지만 완전한 모습으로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이 온전함을 이제 우리의 온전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아직 노아와 같은 완전함은 없습니다. 하지만요, 하나님은 지금도 오늘도 그리고 이 새벽 시간에도 우리가 노아처럼 예수님처럼 온전하여지는 이 준비 과정을 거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요, 모든 것을 다 이룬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도는 계속해서 유혹을 받고 넘어지며 고군분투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것이 온전하여지는 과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비록 세상, 세상과 구별되어 보이지 않고 허물투성이어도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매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를 보고 하나님은 성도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매일 넘어지고 실패하며 잘 하지 못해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성도로 살아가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의 온전해지는 과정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이 과정들을 보고 또 이 과정들을 묵상함으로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자라져, 자라여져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세워져가는 온전함입니다. 특별히 말씀으로 세워져가는 온전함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십일 절에 그가 라고 되어 있는 부분, 강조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그는 누구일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기서 교회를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자발적이시고 능동적이신 그 의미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우리 그리스도께서요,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바로 성도를 온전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일 절을 보면 우리 주님께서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와 목사와 교사를 세우셨습니다. 어, 짧게 이 각각의 직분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란 어, 단어의 뜻은 보냄을 받은 사람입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들을 사도라고 불렀습니다. 사도는요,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에 각 지역마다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또 땅 끝까지 교회를 세운 사람들을 말합니다. 사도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를 대신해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심을 눈으로 본 확실한 증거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복음이라는 분명한 증거 아래 교회를 세우는 자들이었고, 교회 가운데 바울의 서신서와 같은 목회 서신들을 보내면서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일에 중점적으로 최선을 다한 사람들입니다. 선지자는 어떤가요? 여러분, 선지자를 떠올리면은 누가 생각이 납니까? 노스트라다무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어, 노스트라다무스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 예언가다, 앞에 있는 일들을 미래를 예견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선지자는요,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예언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도 선지자의 일입니다. 즉 오늘날로 말하면 설교와 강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를 선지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는 자는 사도와 같은 일을 하지만 사도의 권위와는 다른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디모데와 같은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에게 사도의 직분을 맡기진 않았지만요, 그의 버금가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겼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자, 우리는 이와 같은 일을 복음을 전하는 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목사와 교사를 교회에 주셨습니다. 여기에서 목사와 교사는 같은 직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목사는 말씀으로 양들을 양육하고 또 동시에 말씀으로 양들을 가르치는 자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위의 직분들의 공통점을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님께서 성도가 온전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의 사역자들을 붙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성도를 세우시고 또 온전히 자라가, 자라게 하시기 위해 말씀 사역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사도는 한시적인 직분이지만 오늘날에도 복음 전하는 자와 목사와 교사를 주셔서 이 말씀으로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을 주님은 게을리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말씀만이 우리를 자라게 합니다. 영의 양식인 말씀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고 우리의 영의 생명을 유지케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으면 영양을 공급받지 못한 것처럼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십이 절에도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온전하여진 후에 그 다음이 봉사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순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먼저 말씀으로 온전하여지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봉사와 섬김도 중요하지만요, 먼저 말씀으로 온전하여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섬긴다고 하지만 말씀으로 자라지 않는 성도는요, 나중에는 반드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과 같이 오늘 수요일 새벽 기도회는요, 구역장님들이 꼭 참석하셔서 구역 식구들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삶이 바쁘시고 체력적으로 힘드셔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지금 구역장님들이 여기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봉사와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세워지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초부터 도전 성경을 하고 있죠. 지금 칠월 팔일이 지나고 이제 팔월이 되면서 이 도전 성경에 대해서 열정이 조금 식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휴가 기간도 끝났고 또 여름 사역들도 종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이 도전 성경으로 도전하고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요, 우리 구역장님들은 도전 성경에서 실패하시면 안 됩니다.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고 봉사를 하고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양들을, 양무리를 이렇게, 어, 양무리를 인도하면요, 금방 지치고 감사도 사라지게 됩니다. 구역 식구들도 대번 알게 됩니다. 먼저 말씀으로 온전해지는 구역장님들, 그리고 여기에 모인 모든 직분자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가 되는 온전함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우리 두 번째의 온전함은 하나가 되는 온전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라가는 것만큼 교회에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하나가 되는 온전함입니다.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그러나 어떤 때는요, 교회가 세상보다 더 심각하다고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게 우리나라가 좌와 우로 분열되어 있는 이 현실이 때로는 너무나도 안타깝고 슬프게 여겨집니다. 누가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우리 한민족이 이념과 사상으로 인해 남북으로 나뉘어졌는데 이제는 정치색과 또 여당 야당으로 잘잘못을 떠나서 좌와 우로 나누어질 때마다 우리는 마음이 좀 아픕니다. 그런데 이러한 풍토가 교회에도 있습니다. 교회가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으로 인해서 분리가 되고 또 어떤 때는 자신의 유익과 명예로 교회가 나누어질 때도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고 더 연합이 되어야 하는데 모이면 분리되고 편을 가르는 이 교회와 성도들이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세상과 다릅니다. 세상과 다른 분명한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모일 때 정치 이야기, 스포츠 이야기, 아파트 이야기 하면요, 절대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리스도를 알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가 되어지며 또한 온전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라. 언제까지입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해질 때까지 우리는 그리스도를 아는 것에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구역이 하나 되어 함께 자라갈 때 우리는 온전한 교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요동하지 않는 온전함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사 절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온전함은 요동하지 않는 온전함입니다.
우리가 자라가고 또 우리가 하나가 되는 이유는요, 우리가 온갖 거짓 유혹에, 거짓 교훈에 요동치 않기 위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갈 때, 즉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점점 더 닮아가는 모습을 할 때에 사단은 방해를 합니다. 사단은 온갖 간계를 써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주저앉히려고 합니다. 지금도 사단 마귀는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 지금도 찾아 헤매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 교훈으로, 이단으로, 그리고 세상의 풍토로 우리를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지게 하고 교회를 떠나게 하고 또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합니다. 이것이 사단의 계략이고 사단의 간계입니다. 이 간계가 얼마나 강력한지요. 우리는 이러한, 이러한 사단의 간계 앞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아이는 불안전합니다. 물결에 요동치는 배와 같이 위험천만합니다. 이 파도에도 흔들리고 저 바람에도 흔들리고 이리저리 끊임없이 흔들리고 휘둘리는 게 어린아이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은요, 조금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쉽게 무너집니다. 근데 그게 쉽게 무너지는 것이 나 혼자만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함께 넘어지기도 합니다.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간혹가다 사람에게 서운한 일이 있으면요, 가장 먼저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모임에 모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모임을 흉보고 욕하기까지 합니다. 얼마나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입니까? 또 어린아이들은요, 쉽게 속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곳에 진리가 있다, 저곳에 진리가 있다 하는 이런 거짓 교훈과 거짓 가르침에게도 쉽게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에 흔들리거나 비성경적인 모임이나 집회에 쉽게 현혹되고 끌려가기도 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장성하지 못한 신앙은요, 어린아이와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온전해져야 합니다. 더욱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우리는 스스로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린아이의 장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건 바로 부모님을 보고 그대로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우리 스스로 온전해질 수 없기에 우리 주님께서 먼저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도 온전한 신앙, 자라가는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근데 성도가요, 이룰 성자가 아닙니다. 성인의 성자라고 하지만 이 한자를 살, 살짝 살펴보면은 귀 이자와 입 구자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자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성도란 내가 무엇을 다 이루어서 내가 성도가 되었다, 내가 무엇을 이루었다 이렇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 입을 지키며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명령을 지켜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성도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노아와 같이 완전하지도 못하고 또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이 계속해서 실패하기도 넘어지기도 합니다. 또 잘못된 판단을 하면서 후회를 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고군분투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넘어지고 엎드려지고 힘들어하는 이 모든 과정 가운데서도 네가 준비되어지는 온전한 성도로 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온전한 성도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해서 자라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자라고 또 그리스도 안에 장성한 분량이 충만해질 때에 그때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성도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한 성도가 되기 위해 우리 주님은 말씀의 사역자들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교회와 구역이 함께 자랄 수 있도록 많은 믿음의 공동체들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온갖 사단의 간계와 유혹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믿음의 장성한 분량을 채우는 성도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고 있기에 계속해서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무너지더라도 하나님은 이 과정 가운데 주님을 붙들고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온전한 성도가 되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알고 주님을 붙잡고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 믿음의 장성한 분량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주님이 찾으시는 교회가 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앞장서서 이끌어 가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도하여 주옵시고 우리 모든 직분자들과 구역장님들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을 붙듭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의 자리 맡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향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을 알아가고 우리 그리스도를 믿고 알아가는 이 복음이 흘러갈 수 있도록, 또한 우리 교회와 우리 전도회와 우리 구역들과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맡겨주신 모든 모임들과 우리 부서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총, 총회일 때로, 총회일로 분주하시고 또한 바쁘신데 건강 잃지 않으시도록 하나님의 주시는 영의 능력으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기름 부으심으로 모든 사명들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와 함께 사역하는 지교회와 선교사님들과 또 이 땅 가운데 복음의 피, 복음이 흘러가길, 복음이 흘러가기에 필요한 그 곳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